자, 오늘 먹방은 여러분들 제가 댓글에 봤습니다. 닭발을 한번 먹어보는 거 어떠냐 해가지고 지금 무뼈닭발 하나, 그 다음에 두 개, 예, 두 개 시켰습니다. 근데 두 개 시켰는데 이거 뭐 계란찜도 서비스로 와서 계란찜까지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요거 마요네즈까지 이렇게. 여러분 닭발에는 뭡니까 여러분들? 바로 프레쉬 참외즈까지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세팅해서 올게요 여러분들. 가시죠. 자, 이렇게 또 세팅을 했습니다. 지금 어, 보면 주먹밥도 제가 방금 만들어서 왔어요 여러분들. 주먹밥. 그 다음에 요거 닭발. 와우 와우. 자, 그럼 한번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젓가락도 이렇게 가져왔고, 음? 깔끔. 근데 일단 젓가락은 일단 보류. 저는 솔직히 닭발에는 여러분들 그래도 장갑을 껴야 되지 않을까 여러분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여러분들. 와, 닭발 한 세 개. 음, 와, 지금 정확히 새벽 한 시거든요 여러분들. 한 시에 먹는 닭발 기가 막히죠. 음, 이게 빛 때문에 계란찜 잘 안 보이네. 음, 약간 이번엔 마요네즈 한번 찍어 먹어볼까? 마요네즈? 닭발에는 마요네즈를 가져와야 돼. 음, 아, 그냥 찍어. 오, 오, 우와, 우와, 와우. 오, 살찌는 맛. 오, 음, 어, 계란찜 잘 안 보이네. 계란찜은 좀 위치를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계란찜 아예 안 보이는데. 잠시만요.
오케이. 자, 바로 바꿔왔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좋아요. 약간 뚝배기 가자, 뚝배기. 이거지. 잠깐만, 이제 살짝 지금 오케이, 소주 짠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야, 아, 이거지. 여기다 먹으면서 바로 닭발. 음, 마요네즈. 주먹밥이랑 먹어볼까? 주먹밥이랑 같이 해가지고. 와우! 야, 진짜 여러분들 매콤하면서 이 마요네즈 때문에 하, 하나도 안 매워, 여러분들. 음. 와. 원래 이거 먹으면서 축구나 아니면 이제 저는 AfreecaTV 방송하니까 방송 보던가, 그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닭발이랑 요거 식사가 아니기 때문에 요건, 요거는 약간 야식이죠, 야식. 음, 너무 맛있죠. 여러분들은 국물 닭발이 맛있어요? 아니면 일반 무뼈 닭발이 이거 훨씬 맛있어요, 여러분들? 나는 무뼈 닭발을 선호하거든요, 저는. 와! 음, 진짜 친구랑 같이 먹고 싶다, 오랜만에. 닭발이랑 친구랑. 음, 한 번 더? 야, 닭발 하나 짓고, 닭발에 이번엔 주먹발 같이 먹었다. 이번엔 소주 좀 발랐다가, 그렇지. 자, 여러분들, YouTube 여러분들, 짠! 아, 어.
와, 근데 이 인분이 양이 은근히 많아, 여러분들. 내가 옛날에 닭발을, 저는 닭발을 이 인분 시켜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 여러분들. 와, 근데 여기 이 인분 많다. 이게 뭔가 적은 줄 알았는데. 와. 근데 이 닭발은 그렇게 안 매워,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매운 거 못 드신 분들도 충분히 먹을 수 있다. 여기 닭발이 광고 아닙니다, 여러분들. 형제 닭발. 어, 형제 닭발 맛있네. 형제 닭발. 요거 싸서 음 마지막은 요거 먹고 먼저. 음? 와, 막잔. 이거를 먼저 먹고. 야, 오늘 닭발 진짜 그 댓글 남겨주신 형님 덕분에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형님. 진짜 오늘 그 댓글 남겨주신 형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다음 먹방 때도 여러분들 혹시라도 제가 먹는 먹방 제외하고 혹시라도 댓글로 남겨주신 분들 중에 맛있는 먹방 있으면 제가 그걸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막잔 짠 유바. 아.